저는 평범하게 회사 다니며 살고 있는 30대 초반의 미혼 남자입니다. 오늘 제가 사연을 쓰게 된 이유는 얼마 전에 만났던 마지막 여자친구 때문인데요. 그녀가 제 인생에서 조금 특별한 여자이기도 하고 헤어지고 한참이 지난 지금까지도 그녀를 못 잊어서 다른 여자는 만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럼 제 이야기 끝까지 재미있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친구들 사이에서 키도 크고 신체적인 조건이 좋았어요. 부모님께서도 운동시켜야 한다면서 남자에게 좋다는 보양식은 다 먹이셨던 것 같아요. 그런 기대를 받고 저는 실제로 중학교 때까지 야구를 했었지만 남들에 비해 큰 재능이 없어서 일찌감치 포기하고 공부를 해서 평범한 학교 생활을 마쳤습니다. 하지만 운동을 그만두고 난 이후에도 부모님의 뒷바라지는 멈추지 않으셨고 학창시절에 남자에게 좋다는 음식은 다 먹어보고 자란 것 같네요. 특히나 그중에 장어는 우리 집 밥상에 매주 한 번은 올라왔으니까요. 운동은 이제 안 하게 되었지만 우리 엄마의 소원은 하나뿐인 아들이 빨리 장가가서 아들 낳는 것이었고 대학을 들어갈 때부터 엄마는 항상 여자친구 언제 만들어서 데려올 거냐고 매일같이 여자친구 타령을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런 환경에서 자라다 보니 제가 친구들보다 덩치도 좋고 힘도 좋은 편입니다. 학창시절부터 힘이라면 빠지지 않았고 싸움도 잘해서 나름 여자에게 인기가 있었습니다. 특히나 남자에게 중요한 밤의 힘이 엄청 좋은데 저를 한번 만난 여자는 그 맛을 잊지 못해 언제라도 제게 다시 연락을 할 정도였습니다. 오히려 그런 걸 별로 안 좋아하는 여자는 저를 상대하기가 너무 힘들다고 헤어지자고 해서 도망갈 정도였어요. 이렇게 말로 하면 안 믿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어떻게 증명할 방법도 없고 미치겠습니다. 아무튼 성인이 된 이후로는 왠지 누나들에게 인기가 많았는데 이런저런 많은 여자들을 만나다가 오늘 이야기할 바로 직전의 여자친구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전까지 다양한 여자들을 만났지만 저의 넘치는 체력을 감당하지 못했어요. 운동하는 여자도 만나봤고 연상의 여자들도 많이 만나봤습니다. 처음엔 다들 좋다고 환호성을 지르던 여자들이 한두 달 사귈 때부터는 힘들다고 저를 피하고 도망가기 바쁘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에 여러 명의 여자들을 한꺼번에 만나게 되었고 그렇게 살다 보니 제 마음속에 채워지지 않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많은 여자를 만나고 새로운 여자들을 만날수록 오히려 공허한 느낌이 커져만 갔어요. 그러다 오늘 이야기할 여자친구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친구의 소개로 처음 만났는데 겉모습은 키도 좀 작고 소심한 듯한 느낌이라 크게 눈에 띄는 외모는 아니었어요.
너무 얌전한 여자인 것 같아서 제게는 맞지 않는다고 생각했죠. 이번에도 글렀구나 생각했지만 소개해준 친구를 봐서라도 몇 번은 더 만나봐야겠다는 생각으로 그녀와 데이트를 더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겉모습으로는 판단할 수 없을 정도의 엄청난 여자였어요. 평소에는 행동도 굉장히 조심스럽고 말도 들릴 듯 말 듯 조용하게 하는 조신한 여자인데 술만 한 잔 들어갔다 하면 완전 스위치가 켜져서 저보다 더 몸이 달아오르더라고요. 저를 완전 잡아먹을 기세로 달려드는 바람에 처음에 엄청 당황했어요. 그녀와 처음으로 밤을 함께 보내고 난 뒤에 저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체력이 후달려서 도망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정말 모든 면에서 제게 천생연분인 여자였는데 제가 너무 바보같이 굴어서 헤어지고 지금까지도 계속 후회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녀 같은 여자는 다시 만나기 힘들 거예요. 그녀가 가장 좋아하는 취미는 극장에서 영화 보는 겁니다. 평소 새로 개봉한 최신 영화는 다 봐야 직성이 풀렸고 시간이 모자라도 심야 영화를 이용해서 밀린 영화를 다 보곤 했었습니다. 저도 영화 보는 걸 좋아하긴 하지만 그녀만큼은 아니었어요. 우리는 둘 다 회사 생활을 하고 있었고 시간이 너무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주말에 만나서 영화만 보고 있기에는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았어요. 맛있는 맛집도 찾아다녀야 했고 일주일 동안 못하고 밀려있던 스킨십도 해야만 했습니다. 그렇다 보니 평일에 데이트를 하면서 영화도 같이 보고 싶어서 우리는 주로 심야 영화를 이용했어요. 퇴근하고 저녁 늦게 만나서 식사 대신에 간단하게 팝콘과 맥주를 마시고 운이 좋으면 영화관 안에 아무도 없을 때가 있어서 영화를 보며 스킨십도 마음껏 했습니다. 처음에 몇 번 심야 영화를 보고 완전히 중독되어 거의 매일 저녁에 만났던 것 같네요. 재미있던 영화는 한 번이 아니라 몇 번씩이나 찾아보면서 밤 12시 넘어 인기가 별로 없는 영화는 우리 단둘이 보게 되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그럴 때면 우리는 완전 땡잡은 거였어요. 일부러 눈에 잘 안 띄는 구석자리로 가서 영화를 보면서 회포도 함께 풀었습니다. 말이 영화관이지 우리 둘만의 커다란 DVD방이나 마찬가지였어요. 그러던 어느 날 평소와 마찬가지로 심야 영화를 보고 있었는데 극장 안에는 저희 둘 말고 다른 커플 하나가 함께하고 있었어요. 그 커플들은 우리보다 약간 앞자리에 있었고 저희는 맨 구석 뒷자리에 있었죠. 영화가 시작하고 평소처럼 조용히 영화를 보다가 저는 또다시 스위치가 올라가고 말았어요. 제 여자친구가 약간 짧은 원피스를 입고 있었는데 그게 너무 여성스럽고 또 어두운 데서 보니까 엄청 자극적으로 느껴지더라고요. 그날 날도 좀 더웠고 일하면서 스트레스도 엄청 받았는데 여자친구의 모습을 보니까 제 스트레스가 다 풀려버리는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여자친구가 보고 싶다는 영화였지만 너무 지루하고 재미도 없었고 이제 와서는 무슨 영화인지 이름도 기억 안 나고 내용도 하나도 기억이 안 나네요.
영화 보기를 포기하고 여자친구와 스킨십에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앞자리에 앉은 다른 커플에게 들키지 않으려고 숨죽여서 뽀뽀도 하고 약간의 스킨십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여자친구가 평소에 옆구리가 굉장히 약해서 저는 장난으로 옆구리를 계속 찌르고 있었는데 그게 스위치가 올라가서 여자친구가 발동이 걸려버렸어요. 갑자기 제게 달라붙어서 막무가내로 키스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얼마나 키스를 열심히 하던지 그 소리가 너무 커서 앞자리에 들릴 지경이었는데 다행인지 눈치를 못 채고 뒤를 돌아보진 않았어요. 그런데 뭔가 단둘이 있는 영화관에서 키스할 때랑은 느낌이 완전 다르더라고요. 다른 사람에게 들킬 수도 있다는 그런 생각이 저희에게는 훨씬 더 자극적이었습니다. 저도 그랬고 여자친구도 평소보다 더 빨리 시동이 걸렸어요. 결국 그녀가 먼저 참지 못하고 제 무릎 위로 올라오더라고요. 여자친구의 눈은 완전 뒤집어져 있었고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러다가 진짜 큰일 나겠다 싶어서 그녀를 데리고 밖으로 나가야겠다 생각했습니다. 영화 재미없으니까 밖으로 나가자고 했더니 그녀가 기다렸다는 듯 제 손을 잡고 영화관을 빠져나갔어요. 그대로 택시를 잡아타고 제 자취방으로 함께 달려가고 말았습니다. 그런 일 말고도 심야 영화를 보며 있었던 많은 이야기들이 있어요. 이곳에 다 이야기를 쓰고 싶지만 대부분의 이야기가 너무 심한 내용이라 차마 말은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영화관 비상계단이나 화장실, 코인 노래방 등등 다양한 곳에서 여자친구와 저는 불타오르고 말았었죠. 저도 한참 왕성하고 힘이 좋을 때였고 여자친구도 워낙 궁합이 좋아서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녀와 2년 정도 사귀면서 일주일에 거의 6일은 붙어 다녔던 것 같아요. 나중에는 거의 제 자취방에서 같이 살다시피 할 정도였으니까요. 저는 당연히 그녀와 결혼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돈 조금만 더 모이면 그녀에게 프로포즈를 할 생각이었는데 그놈의 여자가 뭔지 제 버릇을 고치지 못하고 술 먹고 다른 여자와 크게 실수한 적이 있습니다. 정말 하늘에 맹세코 딱 한 번 실수를 한 건데 그걸 그녀에게 들켜서 헤어지고 말았네요. 잘못했다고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싹싹 빌었지만 소용이 없더라고요. 그녀는 한 번 마음이 돌아서면 절대 용서해주는 법이 없었습니다. 여자친구가 제게 헤어지자고 이야기해서 남남이 되었고 저는 그녀를 잊지 못해서 몇 번이고 찾아가서 다시 만나달라 애원해봤지만 만나주지도 않더라고요. 그 뒤로 다른 여자들을 짧게 많이 만나봤지만 그녀만큼 제게 잘 맞는 여자는 찾기 힘들 것 같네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녀가 제 천생연분이 맞는데 왜 제가 바람을 피웠던 건지 너무 후회가 됩니다. 딱 한 번만 더 기회를 준다면 그녀만 바라보고 살 수 있을 텐데 너무 늦어버린 것 같네요. 오늘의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이야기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